자. 아, 나 무기를 파밍해야 되는데 이제 슬슬 무기가 모자라. 일어나지마 제발. 그렇지. 이거 뭐야, 이거 어몽어스 아니냐? <laughs> 야, 너가 왜 여기 있냐? 자, 무기는 있는데, 아, 지금 leveling이 안 돼 있어가지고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, 일단은 블랙우드 앞까지는 왔으니까 한번 블랙우드를 가봅시다. 자, 이제 여기가 입구긴 한데 일단 요 근처에 있는 좀비부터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입시다. 어차피 차는 아마 여기 안에서 못 탈 거야. 야, 저 모양인데 차를 어떻게 타냐? 자, 갑시다. 자, 블랙우드 together. 뭐야? 야, 설마 싶어서 여기 확인해봤는데 진짜 있네? 이 쓰레기 자식 이거. 와, 여기 느낌 쩌는데? 잠깐만 기다려봐. 와, 다 막혀있는 거 봐. 우와, 우와, 우와. 뭔가 신기해 되게 지금 이거.
Hi.
와, 와, 너 뭐야? 와, 나 이거 못 봤어. 와! 아, 세상에 진짜. 야, 뭐 선글라스 이거 약간 느낌 있는데 쓸까 하나? 착용. 와, 야, 멋있다. 약간 그 매트릭스 빌런 같아. 멋있어, 멋있어. 야, 저거 뭐야? 야, 얘는 또 뭐야? 어라, 이상하다? 너네 어디서 나왔냐, 갑자기? 야, 근데 도끼가 진짜 많이 약해지긴 했다, 이거. 도끼 왜 이렇게 약하냐? 이거 도끼 너프 한다는 소리 못 들었는데? 아! 오케이. 잠깐 휴식! 잠깐 휴식! 어? 잠깐만. 어? 나 도끼가 더 없나? 나 이게 마지막이야, 도끼? 어, 원래 나 도끼 더 있었을 텐데? 아닌가? 자, 이거를 어디로 가서 자야 잘 잤다고 소문이 날... 이거 뭐야? 어? 여기 뭐야? 야, 너 뭐야? 야, 여기도 못 넘어가냐?
세상에, 진짜. 왜 이렇게 보안이 철저해? 이렇게 보안이 철저한데 왜 뚫렸어, 진짜. 보자. 아, 이게 대형 망치가 있어야지 조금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여기 근처를. 일단은 그냥 갈 수 있는 데만 돌아봅시다. 오케이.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? 자, 여기는 무엇입니까? 야, 다 보네? <laughs> 나 이거 한두 마리만 끌어올 생각이었는데. <laughs> 런닝머신 뛴다. 와, 잠깐만. 곡괭이가 나온다라. 근데 곡괭이도 원래 이거 공격력 칸 다 차있지 않았나? 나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 뭔가 다 저 무기들이 전체적으로 약해진 것 같아. 대형망치다. 이게 진짜 나오네? 근데 이거 무게가, 이거 왜 무게가 이게 무겁지? 이거 배낭도 너프 먹었나? 설마? 원래 이렇게 안 무거운데? 이렇게 들고 있어도? 큰 배낭이면은 좀 배낭 다 차도 안 무거워. 보자. 뭐 여기도, 여기 아까 거기잖아. 그 바리케이트 쳐져 있던데. 뭐 여기 안에 뭔가가 있지 않을까? 조금 두근두근 거리긴 하는데 이거. 뭐 여기 안 뚫어도 되겠는데? 어? 에? 뭐야? 뭐 해리포터야? 그 9와 4분의 3 승강장인가 뭔가 하는 그거냐 이거? 야, 이거 어떻게 넘었냐? 다시 넘으려고 하니까 못 넘어. 어? 뭐야? <laughs> 야, 이게 해리포터네. 여기가 마술사의 세계였네. 이렇게 바리케이트가 다 쳐져 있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? I have a plan. 나는 계획이 있다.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. 보자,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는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럴 리가 없는데. 아, 네가 있으면 어떡해! 야, 아이템이 있으라니까 왜 네가 있냐고! 결국엔 아무것도 없어. 뭐야 이게. 아, 진짜 실망이네. 이러면 왜 다 막아놓은 거야?
여긴 뭐 안 되지? 생각해보니까 가정집이 하나도 없다. 넌 이렇게 잘 숨는다? 내 순간 못 봤다? 큰일 날 뻔했다. 정말. 자. 아, 나 무기를 파밍해야 되는데 슬슬 무기가 모자라. 오, 일어나지마 제발. 그렇지. 이거 뭐야, 이거 어몽어스 아니냐? <laughs> 야, 너가 왜 여기 있냐? 여기는 메가툴스. 뭔가 무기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디? 여기서 무기를 한 두어 개만 파밍하고 가면은 딱 좋을 것 같은디. 이거 뭐야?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야, 여러가지 Easter egg 많이 넣어놨다 진짜. 오케이. 야, 둘이냐? 와, 야, 나 한 명인 줄. <gasps> 큰일 날 뻔 진짜. 뭐야 이게? 쇠스랑? 잠깐만, 이거 맞아? 이거 공격력이 다 떨어졌어 지금 패치 이후에. 이거 원래 공격력 저거 풀이었단 말이야 게이지가. 아, 무기가 하나도 없네. 잘하면 쇠스랑으로 노선을 바꿔야 될 수도 있겠는데? 야, 이거는 그대로다. 야, 그냥 마체테 쓸까? 뭐야, 마체테는 그대로잖아. 근데 마체테가 지금 한 개랑 좀 구린 마체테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? 마체테가 하나만 더 나오면 쓸만한데 이거? 잠깐만. 여기 위에 텐트 있으니까 거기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에 움직입시다.